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공매도가 전면 금지되는 날이었는데요. 근데 HLB의 공매도 거래량은 오늘 13만 6,788주가 잡혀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무엇일까요? 시장 조성자 제도를 이해해야 됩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매도 이제 거래 관련해서 보시게 되면 오늘 날짜 기준으로 13만 6,788주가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업틱률 예외에 13만 6,788주가 잡혀져 있죠. 그래서 오늘 전체 거래량 자체가 367만 주가 잡혀 있어서 이전보다는 이제 공매도 이제 거래 비중 자체는 많이 줄었습니다만, 10월 20일에 21만 주 이후로는 공매도 이제 거래량으로는 가장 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카톡방 회원님들도 공매도 분명히 금지라고 했는데 공매도 거래량이 왜 잡히는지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셔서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기사에 오해 보시게 되면 시장 조성자 관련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시장 조성자 금지 조치 예외, 그러니까 공매도 금지 조치의 예외가 시장 조성자, 여기에 이제 기관들이 오늘 금지 첫날에 2천억 상당의 공매도가 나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정부가 이날부터 공매도 전면 금지를 시행했지만 예외 조항, 항상 보면 우리 빨간색으로 작은 글자로 예외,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예외 조항을 받들어서 기관 투자자들이 공매도가 여전하다 이런 것으로 지금 나타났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전체 이제 공매도 금지를 주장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시장이 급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또 반박의 어떤 사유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 금지인데 항상 보면 예외가 있죠. 그래서 기관의 공매도 거래대금이 321억. 그래서 개인과 외국인의 공매도 거래는 없는데요. 기관의 이제 공매도 거래 대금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기관의 공매도 거래대금이 오늘 1648억으로요. 이전에 이제 11월 달 들어서 어떤 이제 기관들의 어떤 공매도 거래 대금의 2배 이상 달할 정도로 이제 공매도 거래 대금 자체가 오늘 또 많이 나왔죠. 기관이 공매도 거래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시장 조성자로서 이번 금지 조치의 예외로 인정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시장 조성자와 유동성 공급자의 어떤 차익 공매도가 허용돼 있다. 시장 조성자는 이제 이 거래소와 쉽게 말해서 증권사가 뭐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 뭐 골드만삭스라든지 뭐 SG라든지 뭐 CLSA 이런 회사들도 1년에 한 번씩 이제 계약을 합니다. 그렇게 맺는 건 이제 시장 조성자 계약이고, 유동성 공급자는 이제 증권사하고 해당 법인이 이제 계약을 해서 유동성을 공급하는 겁니다. 그 질적인 부분은 똑같은데 계약 상대에 따라서 시장 조성자, 유동성 공급자 이렇게 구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시장 조성자 제도는 이 거래 회전율이라든지 거래량이 부족한 종목의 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한국거래소가 2016년도에 도입한 게 아니라 1999년도에 그 파생 쪽에서는 도입을 해요. 그걸 이제 2005년도에 주식시장에 도입하고 이 거래세 면제가 이제 시장 조성자에게 주어지면서 2015년도부터 본격적으로 활발해졌습니다. 그래서 기사에 좀 오류가 있죠. 자, 거래소와 시장 조성 계약을 맺고 배정받은 종목에 따라서 시장 조성자가 모든 전체 종목을 한 게 아니라 딱 정해져 있습니다. 뭐 과거에 700 몇 개인데 최근에 뭐 800 몇 개인데요. 코스닥이 훨씬 코스닥보다 많습니다. 코스피가. 그래서 종목에 대해서 매수 매도 양방향 이제 효과를 내서 원활하게 투자를 돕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본래는 과거에는 시장 조성자 계약이 이제 뭐 한 20개 정도 넘었는데 올해는 지금 9개 정도 돼 있어 가지고 지금 791개 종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 금지 예외의 시장 조성자가 되기 때문에 오늘 뭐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이 금지임에도 불구하고 코스닥에서는 훨씬 또 공매도 관련되는 물량이 많이 나왔죠. 그 증권거래세가 이제 면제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2015년도부터. 그래서 근데 이런 제도를 그 도용해 가지고요, 시세 조정의 어떤 수단으로 악용되고 이제 과거에 또 뭐 골드만삭스라든지 이런 시장 조성자가 또 이제 불법적인 어떤 부분으로 적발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여전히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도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이 제도 자체를 이제 빌미로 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뭐 시세 조정이라든지 불법을 저지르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개인들이 시장 조성자도 예외 조항을 달지 말아야 된다. 이런 부분을 이제 정의정 이제 한국투자연합회 대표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제도 개선을 본격적으로 이제 이 금지를 해놓고 하자고 했으니까 예외도 저기 금지시켜서 확실하게 하자 이런 이야기죠. 정상적인 시장 조성 제도까지는 막을 수 없겠지만 악용 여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불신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뭐 근데 왜 이제 이 부분들은 2020년도에도 전면 공매도 이제 금지할 때도 이 부분을 예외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 급등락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장 조성 업무상 위험성 해지를 위해서 공매도가 필요하다. 해지가 되면 시장 조성이 어렵고 결국 그 시장의 유동성 부족과 효율성 저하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과거 전 세계적으로 이제 뭐 공매도 관련되는 금지될 때도 시장 조성자의 어떤 공매도는 금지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분명히 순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어떤 선진시장에서 시장 조성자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데 이걸 악용하는 어떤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신뢰회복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효섭 이제 자본시장연구원 시장조성자는 공매도 거래가 적정 가격 호가를 유지해 호가 공백을 따른 가격 급변을 완화하고 유동성 공급하고 뭐 거래 비용을 낮추는 역할을 한다. 근데 이제 이게 제한되면 지수하고 ETF 간의 어떤 괴리율이 확대된다. 그 코로나 때 보면 이제 이런 어떤 괴리율 문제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든 어떤 부분이 있었거든요. 주가가 급락할 때. 주가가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이제 있는 부분인데, 요런 내용만 봐가지고는 시장 조성자 제도가 뭔지 좀 확실하게 와닿지 않죠. 그래서 이제 거래소에서 이제 보고서 관련되는 부분이 나오는데 여기가 조금 더 설명이 좀 쉽게 되어 있습니다. 시장 조성자로 이제 지정이 되면요, 매수 매도의 양방향의 호가를 제시합니다. 그 투자자의 어떤 거래 상대방이 되어주는 자기 매매 입자인데, 요걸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쉽게 좀 이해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종목에 이게 HLB다 호가창이라고 보시게 되면 보통 이제 우리가 slippage라는 게 있습니다. Slippage. Slippage 비용이라고 있는데, 여러분이 어떤 종목을 가지고 계셨을 때 내가 이 종목을 갖고 있는데 팔려고 할 때 자기가 팔려고 하는 것보다 이제 매수호가 창이 이제 생각보다 좀 얇아 가지고 본래 팔고자 하는 호가보다 낮은 호가에 파는 것도 slippage 비용이고요. 그 다음에 내가 살려고 할 때도 내가 살려고 하는 어떤 부분보다 매도 호가창의 호가창이 높게 있어 가지고 나는 한 10,000원에 살려고 했는데 만 한 200원에 호가밖에 없어 가지고 사야 되면 이것도 slippage 비용이 작용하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거래에서 비용으로 나가는데, 거래량이 특히나 작은 종목일 경우 이런 부분이 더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시장 조성자가 없었을 때 호가창이 여기 예를 들었는데 14,900원의 매수 호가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매도 호가창에는 15,150원이 있고, 그러니까 요 15,150원하고 14,900원의 차이가 250원으로 이걸 이제 스프레드라고 하거든요. 이 스프레드 비용, 그 스프레드가 많이 벌어져 있으면 사는 사람이나 파는 사람이나 이게 비용으로 차지하기 때문에 이게 거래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안 좋다. 그래서 이제 이 그 호가창에 비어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채워줍니다. 시장 조성자로 선정된 사람들은 자기가 의무적으로 양방향으로 매도 호가창에도 이걸 채워주고요. 매수 호가창에도 자기가 이렇게 호가창에 의미 있는 어떤 이제 매수 물량들을 쌓아줍니다. 시장 조성자. 그러면 이제 중간에 어떤 스프레드를 줄여주죠. 이렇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시장 조성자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그러면 이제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제 호가창이 원래 그 시장 조성자가 없었을 때보다는 밑단에 이제 호가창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팔려고 하는 사람들도 14,900원보다 위에 이제 시장 조성자가 있어가지고 호가창이 있으니까 거래를 할 때 slippage 비용 자체가 줄어들게 되겠죠. 이 스프레드 차를 줄여주는 어떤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시장 조성자가 있어야 되는 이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특히나 근데 이제 거래량이 부족하다든지 거래 대금이 작은 어떤 개별주라든지 특히 코스닥 종목에서 유동성이 작은 종목들은 여러분이 사는 거나 파는 거 자체가 어렵잖아요. 호가창에 물량이 거의 얕다든지 호가에 어떤 갭이 있으면 굉장히 이제 뭐랄까요, 변동성이 크다라고 보는데, 이런 것 때문에 시장 조성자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완화시켜 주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뭐 나쁜 제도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이 부분들이 도입되고 난 다음에 어떤 문제가 있는 거냐면, 본래 이제 유동성 관련되는 취약한 종목에 이제 시장 조성자 관련되는 부분이 종목이 선정이 되어야 되는 게 본래 취지에 맞을 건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그 거래 대금이 많은 우량 종목 있잖아요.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쪽에 그 조성자 제도가 훨씬 많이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동성 공급이라는 본래 목적하고는 벗어나 있죠. 그리고 이제 시장 조성 거래에 이제 수반되는 양쪽에 이제 호가를 쌓아줘야 되기 때문에 사는 거야 이제 돈으로 걸면 되는데, 매도에다가 이제 호가를 살려면 자기가 그 종목이 이제 시장 조성자가 물량이 있으면 걸면 되는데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의무적으로 계속 호가를 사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물량이 이제 없었을 때는 이 부분들을 차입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공매도를 써가지고 이렇게 매도로 걸어주는 어떤 흐름이 있기 때문에 공매도 조항의 예외로 이 시장 조성자들이 이제 이 예외 조항을 받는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업틱률 관련되는 부분들도 이 적용이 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양방향으로 호가 제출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외적으로 이렇게 이 부분들도 허용을 해줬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시장 조성자들도 국내 증권뿐만 아니라 해외 증권사들도 시장 조성자로 여기 해서 과거에 이제 골드만삭스가 2019년도인가 그때 이제 불법 관련되는 부분으로 적발된 사례도 있고, 계속 여기도 앞서 말씀드렸으면 유동성이 높은 대형주 위주로 거래가 집중되고 있다는 게 본래 취지하고 전혀 안 맞죠. 그러니까 오히려 시장 조성을 하려면 코스닥 종목이 더 많아야 되는데 코스닥 쪽은 보시게 되면 상대적으로 코스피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게 좀 안 맞는 거고요. 그래서 너무 이제 시가총액이 이제 5조가 넘어가는 시장 조성 종목 수가 여기가 많고 시장 조성 거래의 70% 이상이 여기다 이거죠. 그러니까 시장 조성자가 하는 어떤 거래가 거래량이 많은 대형주에 들어가서 시장 조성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무슨 시장 조성 제도의 어떤 제대로 된 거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좀 뭔가 취지에 안 맞는 어떤 제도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시장 조성자의 공매도가 이러다 보니까요, 그 전체 공매도의 어떤 3분의 1까지도 확대되면서 이런 어떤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를 또 악용해 가지고 불법 공매도의 어떤 연결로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장 조성자의 이 공매도 금지 예외까지도 이렇게 없애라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이 제도가 진행되면 되겠습니다만, 한국에서는 그냥 제도만 가져와서 진행하는 어떤 기관들이나 이 부분을 관리 감독하는 어떤 이제 거래소라든지 금융당국이 제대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투명성 있게 안 하기 때문에 문제였고, 이번에도 금지 조항에 이제 시장 조성자가 예외가 되었는데, 앞서 이제 HLB도 보시게 되면 희한하게 이런 날에 그죠. 물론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 이제 호가 장 급등할 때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시장 조성 관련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들도 이야기는 올라옵니다만, 그동안의 어떤 신뢰 부족이기 때문에 여기도 단순히 이제 그 공매도 거래량 관련되는 업틱률 예외로 시장 조성 관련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만, 이것 또한 여전히 불법 공매도 관련되는 잔재가 남아있는 어떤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제도 개선도 상당히 해야 되는 어떤 부분들은 분명히 남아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이 흐름들도 이후에 계속 이제 관찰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